안녕하세요. 안티스타입니다. 지금부터 유리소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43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유리소녀 이야기인데요. 그 유리소녀 지젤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그 아이는 진짜 온몸이 다 투명하고 그렇게 생겼는데, 그래서 막 머릿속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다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마음도 위로할 수 있었죠. 그래가지고 뭐 사람들은 이렇게 유리소녀가 태어났는데 어떤가요? 이렇게 유리소녀는 뭔가 되나요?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런 거를 지젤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렇게 맨날 이렇게 머릿속 생각까지 다 들여다보니까 맨날 맨날 너는 이렇게 들여다보면 좋니? 하면서 뭐 이렇게 그런 관심같이 좀 안 좋은 관심들이 이렇게 쏟아지니까 지젤도 좀 따돌림을 이렇게 받게 돼가지고 그 자기가 잘 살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부모님의 집을 떠나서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도 다 똑같은 곳이었습니다. 다 똑같은 대접을 받았죠. 그래서 이렇게 맨날 다 이렇게 받고 그렇게 해서 너무 힘들었는데, 그 사람 솔직히 이 유리소녀 지젤은 진짜 유리는 아니었습니다. 뭐였냐면은 팔이 없는 아이였는데 그런 좀 슬픈 현실 때문에 사람들은 이 아이를 좀 유리같이 좀 피하고 싶었던 것이죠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얘가 진짜 유리소녀가 아니고 그 진짜 사람인데 팔이 없는 좀 장애를 가진 아이였던 것이고, 두 번째, 유리소녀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유리소녀라고 취급을 받았을 때 처음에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해서 낳아서 좀 엄마도 좀 마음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이렇게 왜 그냥 투명인간 소녀 이렇게 해도 될 텐데 왜 굳이 유리소녀라고 했을지 궁금합니다. 두 번째, 얘는 선천적인 팔이 이렇게 없는 게 원래부터 없었던 건지 아니면은 어쩌다 그 사고로 이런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렇게 유리소녀 취급을 받지 않아야겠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모든 곳에서 자기를 받아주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도 유리소녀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애가 점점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를 제대로 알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